하동 녹차 참숭어, 하동 세계차 엑스포 2022 D-256 2022년 4월 23일부터 5월 22일까지 하동 세계차 엑스포가 열리네요. 자연의 향기, 건강한 미래 차. 하동 녹차밭 조성 모습 사진을 찍어놨네. 이런 것도 함께 구경 왔다가 동원이도 보고 하면 좋겠네요. 색소폰 부는 멋진 미스트롯 정동원, 하동 식경, 알프스 하동, 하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뒤쪽이 구리고봉이 있는 데죠.